근데 이거 다이어트 하는 거 맞아?
짠한브로.
안녕하십니까, 필립입니다. 이제 가을이 다 됐네요. 바람소리 들리시나 모르겠네요. 아, 춥습니다. 이제 저는 지금 이제 어딜 가고 있느냐, 저희가 이제 다이어트 시작한다고 했잖아요. 몸이 그동안 좀 안 좋아서 목 디스크도 있었고 티눈도 있었고 치과 치료도 받고 이러느라 운동을 잘 못했어요. 먹기만 더럽게 처먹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다, 이제 헬스장을 끊으려고 갑니다. 이제 약 3달 정도 남았습니다. 77kg까지 성공하겠습니다. 성공하겠다 이거야. 가보시죠. 여기입니다, 여기. 자, 여기 헬스장은 제일 가깝고 제일 신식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헬스장 안에서 좀 찍으려고 그랬는데 운동하신 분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으로 찍지 못했고, 제가 1년권 질렀습니다. 일시불로 풀거래 했어요. 자, 아무튼 지금 라일이 데리러 가려면 1시간이 남았는데 내일부터 운동해야 되니까 갈 데가 있습니다. 좀 가볼게요. 와, 미쳤네. 자, 내일부터 운동 열심히 해야 되니까 많이 먹겠습니다. 이 맥도날드 바로 맞은편이 바로 헬스장이거든요. 운동 끝나고 일로 올 것 같아요. 서브웨이. 저는 이제 라일이 데리러 가는데 제가 화요일, 수요일 17시간 풀근무를 해가지고 라일이를 이틀 동안 못 봤습니다. 요새 와이프가 일을 시작해가지고 프리랜서인데 요새 바빠요. 저보다 더 바빠요. <laughs> 여보 힘 좀 내. 돈 더 벌어야 돼. 장난이고, 어쨌든 저는 이제 라일이 데리러 가는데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라이 아빠인데? 라이야! 아빠 왔어!
지야, 잘 가요.
<laughs> 아이고, 이거 선생님 인사드려야지.
아이, 좋아라, 아빠.
인사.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아빠 이틀 만에 봤는데 어때? 반가워 안 반가워? 반가워 안 반가워? 반가워 안 반가워?
반가워.
<laughs> 무슨 노래?
괴물놀이.
괴물놀이 하자고? 아빠가 괴물해? <laughs> 아!
저 이제 집에 가요. 서브에.
<laughs>
Tomorrow.
어쩐 일이야? <laughs>
<laughs> 내일 추석이잖아.
뭔데?
짜자잔.
이거야?
아니, 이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
<laughs> 어.
아, 뭐야? 이게 나 먹으라고 주는 건 아니지?
아니지. 부모님 갖다 드리라고.
저도 부모님 못 챙기는데 친구가 챙겨주네 진짜. 부탁할 게 하나 있어. 오늘은 그 쉬다가 좀 되어주면 어때?
뭔데? 쉬다?
<laughs> 아, 내가 지금 매장에 계속 붙어있잖아.
뭔데?
그 쉬다가 나쁜 말은 아니고 그 시가로 사다 달라, 이게 그 쉬다 뜻이거든. <laughs> 아, 네, 지금 매장에 지금 17시간 동안 있으니까 어때?
밀가루 사 달라.
온 김에 그냥 쉬다까지 확실하게 하자.
그래, 일단 갔다 올게.
<laughs> 돈은 줄게.
돈 당연히 줘야지.
날씬한 몸매를 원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헬스 유튜버 짠한브로 필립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17시간 근무 끝나고 오늘도 한 잔 때리고 자려고 한상 푸짐하게 차렸습니다. 오늘 먹어볼 안주는 광어입니다. 이제 진짜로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약속한 기간이 한 3개월 정도 남았거든요. 그동안 잘 먹었어요. <laughs> 그래서 헬스장을 끊었습니다. 1년치 끊었어요. 그래서 너무 막 먹으면 이제 좀 안 될 것 같아서 오늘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광어와 빨뚜 스텔라 준비했습니다. 자, 우선 뭐 살도 살인데 한 잔 먹고 시작할게요. 아우, 오늘 너무 힘들었다. 자, 이 스텔라는 740ml입니다. 와, 와, 영롱한 거 보소. 자, 한잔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사브레! 아우, 아, 너무 시원하다. 아까 보셨듯이 이제 제 친구가 추석 잘 보내라고 선물도 갖다 주고 온 김에 심부름 좀 시켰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매장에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하루 종일 동네에 있는 횟집을 서치해봤는데 한 군데 나오더라고요. 광어 15,000원인가? 그래서 제가 전화해서 물어봤죠. 사장님 장사하시냐? 아, 당연히 한대. 그럼 얼마죠? 그러니까 분명히 간판에는 광어 15,000원이거든요, 상호명이. 근데 아, 뭐 2만원부터 7만원까지 있어요 <laughs> 이러는 거야. 그래서 2만원짜리 한번 사봤는데 말 너무 많아. 하나 먹어야 돼. 빨리 빨리. 두 개씩 먹을게요. 혼자 먹으니까. 와, 미쳤네. 와, 진짜 쫄깃합니다. 와, 기대도 안 했는데 진짜 괜찮네. 여기 보면은 여기 뭐 갈비살인가 지느러미살인가 여기도 있습니다. 와, 이게 제일 맛있는 건데 원래 같이 먹을 때 이거부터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저 혼자 먹으니까 나중에 먹겠습니다. 원래 좀 찐따들이 이런 거 아껴 먹는 거 아시죠? 저는 옛날에는 회를 상추에 왜 싸먹나 했는데 건강을 위해서라도 제가 먹겠습니다. 2점. 마늘 하나 넣자. 와사비 살짝 넣고 바로 한 잔 따라야 돼. 바로 한 잔 들어가야 돼. 바로. 자, 준비해라. 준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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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 들어간다잉. 짠! 아, 오, 빨뚜. 아. 와, 미쳤네. 진짜 식감 너무 쫀득합니다, 진짜. 와, 저는 연어를 좀 더 좋아했는데, 와, 오늘 바뀌었어. 광어야. 와, 전혀 안 비리고 상큼한 맛이 나요. 와, 미쳤다, 씨. 오늘 소주 2병 먹겠다. 바로 들어가, 바로. 오늘 술도 맛있고, 뭐, 장사는 안 됐지만, <laughs> 또 지나가네요. 사브레! 우와! 자, 이번에는 제가 이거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게 지느러미인가, 이거는 진짜 돈 낸 사람만 먹을 수 있는 건데 제가 먹습니다. 제가 돈 냈으니까. 와, 회 미쳤네.
와, 이게 어떤 맛이냐면 기본 회보다는 기름집니다. 그래서 이거 호불호가 무조건 있는데 저희 와이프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이건 너무 고소해서 제가 찐 따라서 마지막에 먹는 게 아니라 이 고소한 걸 먼저 먹고 다른 걸 먹으면 이게 맛이 없어져. 그래서 일반 살부터 먹고 그 다음에 갈비살, 뭐야 이렇게 알려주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요 특수부위 맛있는 살 요걸 먹어야 됩니다, 꼭. 근데 다 같이 먹는다? 그럼 이거부터 드세요. 한눈 팔면 바로 없어져. 아, 너무 흥분했네. 아, 와, 오늘은 진짜 살맛 나네. 미쳤네요 진짜. 와, 회 먹으면 초밥도 먹어야 되잖아요. 제가 이거 준비했습니다. 통기리밥. 편의점에서 파는 건데 저도 이거 처음 봐요. 신제품이고 여기다 물을 넣고 전자레인지 데피면은 기리밥이 된다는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야, 콤포스트 아니야? 원래 1분 기다리라고 했는데 저는 이제 성질 급하니까 바로 넣습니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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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기리밥 다 돌려왔고요. 진짜 밥이 되긴 되네. 와, 이게 되게 진짜 꾸덕꾸덕해집니다. すごい. 이거 좀 식혀주겠습니다. 이건 너무 뜨거워 지금. 다이어트들은 기리밥 먹어야 돼. 맥주 한잔 갑니다잉. 소주는 좀 아끼고 싶은데 그래도 다 또 먹으면 되지. 너무 이쁘다. 제 다이어트를 위해서 한잔 하겠습니다. <laughs> 다이어트 성공하자. 싸보라. It's different. 자, 먹었으니까 또 회 먹어야지. 아, 이거 먹으니까 이 광어가 수심 깊은 곳에서 소리치면서 가족들과 즐거웠던 나날들을, 아, 이거 뭔 소리 하는 거야, 씨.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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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아, 제가 오늘 좀 이게 너무 맛있어서 제가 맛있으면 기분 좀 좋아요. 이건 진짜 찐으로 맛있습니다, 진짜. 아, 쌈 한번 가자, 쌈 한번. 자, 상추, 회, 마늘, 주머니에서 꺼낸 스리라차. 회브레 한번 하겠습니다. 회브레, 쌍싸브레. 저 이거 주머니에서 또 갖고 다니던 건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거를 순대에 찍어 먹어봤거든요. 아, 근데 이거 회에도 어울리네. 미쳤네 진짜. 하나 더 먹어볼게. 그냥 단독으로. 단독 스리라차. 와, 이거. 아, 아까는 쌈 싸고 뭐 초장도 넣고 마늘도 넣고 해서 맛있는 줄 알았는데 얘는 회랑 안 어울립니다. 저로 가. 스리라차랑 회는 먹지 마세요. 아, 안돼, 안돼, 안돼. 그리고 제가 헬스장을 다니게 됐는데 한 번 갔습니다. 한 번. 저는 헬스를 잘 안하고 러닝만 했기 때문에 잘 몰라요. 기구들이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모르는데 요새는 어플들이 잘 돼 있어서 어플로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운동 계획을 짜주더라고요. 점차적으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서 제가 한번 다이어트에 성공해 보겠습니다. 말 너무 많아, 씨. 맥주 한잔 더 해. 스텔라 본연의 맛을 느끼겠습니다. 스텔라!
와우. 그래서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운동하세요. 운동 좋아요. 너무 좋아. 해 보십시오. 자, 이제는 밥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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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 거. 밥이 좀 살짝 뜨거운데 회 익혀서 먹지 뭐. 야, 이건 무슨 찰흙이야, 뭐야. 저는 좀 맛있는 거 넣을게요. 맛있는 거. 그 전에 이거 내지, 이거. 쭉. 와, 어림없는 볼. 우와. 간장이 없어서 그냥 먹을게요, 그냥. 아, 근데, 잠깐, 잠깐, 잠깐. 한 잔 해야지, 한 잔 해야지. 한잔 하겠습니다. 싸브레! <laughs> 이게 사실 이 회가 밥을 살렸고 간장이 없어가지고 간이 아쉽긴 했는데 귀리밥의 그 고소함과 더 고소한 이 뭐야 이거 부속고기 이거 이 만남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와, 또 이거 먹어봐야지 스리라차. <laughs> 이번에는 일반 기본 회 넣을게요. 와, 제가 아우, 야야야, 제가 장갑을 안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숟가락으로 먹을게요. 아, 이거는 안돼, 안돼, 안돼. 스리라차 안돼. 이 초장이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이 초장 아시죠? 설탕 덩어리. 초장 너무 맛있다. 아, 초장 너무 맛있대. 회 너무 맛있다. 와, 저는 돈만 있으면 하루에 한 끼는 진짜 회를 먹고 싶거든요. 돈 많이 벌자. 저희 돈 많이 법시다. 아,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명심해야 되는 게, 우리가 술은 안 먹고 살 수가 없잖아요. 음식이랑 술이랑 먹으면 이 간은 술부터 해독을 합니다. 이 소주 한 병 정도는 뭐 도수에 따라 다르겠지만 6, 8시간을 해독하는데, 그걸 해독하고 그 다음에 이 안주를 해독하는 거야. 아침에 또 해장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나처럼 된다 이거야. 그래서 술을 먹을 때는 이런 라이트한 안주가 좋고, 뭐 먹을 수 있잖아요. 술김에 나 또 이따 뭐 또 먹을 거야. 술을 좀 거하게 먹거나 안주를 거하게 먹었으면 아침 점심까지는 좀 힘들어도 물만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숙취에는. 저는 숙취가 없어서 모르는데 또 그만해, 그만해. 그냥 물 많이 드시고 좀 배고파도 참고 저녁에 다시 해장술로 싸브레. 기분 너무 좋네요. 한잔 하겠습니다. 싸브레. 한 잔 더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안 될 것 같아요. 자, 소주 갖고 왔고요. 저 이거 아시나요? 미식 장인, 장인어른 계세요? 비빔면이거든요. 근데 뭔가 회랑 이거랑 먹으면 어울릴 것 같아서 그냥 먹고 싶은 걸 갖고 왔습니다. 근데 확실히 회는 소주가 한 병으로 끝날 수가 없어. 갈게요. 싸브레. 이런 거 아실지 모르겠네. 왕년에 군인들은 다 이렇게 먹습니다. 자, 찬물에 엄청 비벼갖고 맛있을 겁니다. 회 부어버섯 먹어볼게요.
맛있긴 하네. 근데 이거 다이어트 하는 거 맞아? 몰라, 씨. 와. 이번에 회랑 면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보이실라나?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제가 봤을 땐 그냥 회는 회대로, 비빔면은 비빔면대로 먹으면 좋겠다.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원래 두 번 먹어봐야 돼. 굳이 뭐 그렇게 드실 필요 없습니다. 비빔면 비빔면대로 맛있게 먹고, 회는 회대로 맛있게 먹고 하면 되지. 와, 그냥 따로 먹으니까 맛있네. 아, 저는 이제 마지막 짠 하려고 해요. 저희 짠한브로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면은 여러분한테 웃음이 오실 겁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아, 내일? 사브레! 일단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잘 자요. 하지 말라 그랬지? 안녕. 여러분, 다음 주 월 목에도 사브레.